아, 정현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동생하고 정글, 정글 전쟁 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이번에는요, 활, 활로 싸울, 활로만 싸울 겁니다. 네, 야. 준비, 시작!
나 갑옷 입어도 돼?
어.
잠깐만.
입으면 안 돼.
에이.
아, 그래, 입어.
아, 하원아 입지 마.
라,
다이아?
아니, 사슬.
금? 어.
사슬로 입어.
왜?
근데 여기에서 너무 멀리 가면 안 돼. 그 다음에, 이거 오 분 전쟁이야, 오 분 전쟁. 딱 오 분만 하고 끝내는 전쟁.
응. 응.
준비, 시작. 따란다란단단다라단. 안 돼! 따단단. 그렇지!
아, 도망가자.
뭐 먹는 건 안 돼.
없어.
얼마 있는데?
나 이만큼 봤어.
별로 없네. 아, 아, 뾰!
아유, 많이 바쁘셔서
오, 너, 너 뭐야?
바쁘시니까. 아, 음, 그래서 살짝 궁금해가지고.
아, 잠시만. 뜨.
아프자. 도망가자.
아, 맞아.
어때? 아프지?
아, 나 피 얼마 없어. 씨.
나는 벌써 충전이 되었지.
어, 하긴만 하면.
어. 아, 뾰! 와다! 와다!
근데 천천히 우리 가실 거잖아요.
아, 뾰! 와다! 와다! 첫 판은, 야, 첫 판은 내가 졌고,
응.
뭐야? 일단은 첫 판은 내가 졌고, 두 번, 번째
조금 넉넉해요.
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이대로
네.
첫 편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도 잘 봐주세요.